방제 올라운더 방제값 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루슈 뺄까 그냥? 안 빼는 게 낫겠지?
메르시 루시오도 괜찮지 않아요?
아니 근데 이거 메르시가 못 살아가지고 이건 좀 날라다니는 케이스야 되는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우선 이대로 가죠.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공격력 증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맥크리 뭐야?
뭐야 맥크리 뭐야 쟤.
뭐야 여기가? 여기가 성황이 다? 거기 위험하다. 거기 많이 매우 많이 매우.
치료를 시작할게요.
힐 받으세요 힐.
적을 쫓아주세요.
맥크리.
어우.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역시 겐지 뒤에. 나이스.
승훈이 그냥 아보.
다운, 내려가요, 내려가요.
<laughs>
내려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들어가야 된다네.
루시오 다운.
저기 지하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1층에 많다.
거기 윈 개피.
1층에 자리야.
헐 못 잡았네. 나이스.
아, 나 죽겠다.
나도 너무 개피.
누구 마음대로 죽습니까?
형님 살려.
힐 좀 나 해줘. 아, 힐을 줘야지.
아이고 겐지.
싸워요 빨리.
어머해주세요.
싸우세요 루슈님.
어딨어. 아 정신없.
빨리 주먹으로 치고 막.
어디가 아프세요?
주먹으로 쳤는데 못 잡았음.
겐지 올라갔어요.
죄송.
윈스턴, 윈스턴.
내가 죽겠다. 아 위험. 겐지 겐지. 겐지 2층. 겐지 2층에 있어요.
원래 바퀴벌레 잡아.
잡았.
제가 보살펴드릴게요. 적을 쫓아주세요.
왔다 왔다 빡세.
아, 똥님 됐다. 아, 보였다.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어이.
나이스 송님.
송님 피즈 드릴게요.
겐지.
다운.
겐지를 조져야 되는데. 아 까비.
내가 네 저승사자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 궁 있어요.
나이스. 겐지궁, 겐지궁.
겐지 잡았어요.
겐지 다운, 겐지 다운. 2층에 3명.
치료 중이에요.
뭐야, 저?
여러분, 죽어도 모여서 죽으세요.
로드님 해봐요. 여기 2층에 3명 있다. 3명. 3명. 저랑
<laughs>
<laughs>
자리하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윈선 니마.
뭐야.
루시우.
꼼짝 말라.
나이스.
나이스 다운.
적을 제압할 준비가
자리야도
겐지.
되셨어요.
저기까지 올라왔어?
겐지, 겐지, 겐지.
화물에 자리야?
겐지, 겐지 2층. 거기 송.
적이 절 공격해요.
나이스.
자리야 다운, 겐지 다운.
지원해드리죠. 강화 중.
루시 어딨어? 루시 조져야 돼.
날라생기는데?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떤 2층? 아, 죽겠네. 살았다.
어디야?
저희 뒤에 맥크리.
1층.
치료 중이에요.
이속으로 드릴게요. 나이스.
많아요, 2층. 겁나 많아요. 내 하나 다운.
쏘죠.
상대방 비트.
겐지 어디 갈라고, 저.
2층에 2명.
고마워. 다음에 한턱 쏘지.
여기.
자리야 다운.
우리, 니마, 우리 뒤에 있어요, 송님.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거기 있어?
여기 있네, 겐지.
네, 여기 있어요.
노래 틀면서 하니까 어딘지 모르겠어.
다시 뒤로, 다시 뒤로, 일로.
겐지 여기.
다시 거기?
튕겨내기 조심.
깜짝아!
나 죽었다.
석양, 석양, 석양.
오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겐지 2층.
One more time.
어디가 아프세요?
겐지 필, 겐지 필.
싸우세요, 싸우세요.
아, 뭐야, 겐지 필 왜 차?
아, 뭐야. 좋네? 죄송.
우리 여기.
아, 솔저 1인궁.
엄마 바로 아니야.
겐지 피가 왜 차지?
<laughs> 이게 뭐해?
저 공 거의 다 찼어요. 뒤에.
아, 이거.
아직
아, 진짜 고릴라, 씨.
아니, 궁 1퍼나. 궁 쓸게요, 그냥.
절 믿으세요.
나는 끝까지 안 본다, 난 너를.
고릴라 다운.
나랑 맞다이 까자, 자리야야. 내가 너 이기고. 아, 미안해. 그 말 취소할게.
메르시, 치료 시작합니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살았다. 오, 나이스.
다운.
지금 잘 잡죠? 지금 밀렸잖아, 이거.
2층에 솔저 겐지. 윈스턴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윈스턴. 로그님 죽으시면 2층에 솔.
이문이요, 이문이 좋아.
응? 뭐야, 왜 나가 죽었어?
어디가 영웅은 죽지
너무 앞에서만
루시오 필.
않아.
켜. 너무 앞에서.
니마, 우리 밑에 고릴라.
고릴라 개피. 필, 필, 필.
어머해주세요.
필, 필, 필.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고릴라 잡았어.
제가 곁에 있어요.
그럼
지네 소저궁에 지네 비트키네.
겐지 피 반피. 겐지 피 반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죄송.
다운.
없어. 아, 솔저 2층, 솔저 2층으로 돌아요.
우리 옆에
형님.
갈 뻔했다.
고릴라도 왔다.
네, 힐 먹었.
아, 왜 하필 떨어지고 난리야.
치유의 물결, 가동.
공 거의 다 찼어요.
아! 아!
치료를 시작할게요.
석양.
아, 나 공 있었나? 아, 날로. 아, 살려줘.
아, 나 죽겠다.
살려줘. 죽어, 죽어. 죽어, 이거 저. 아, 윈스턴이 나만 조진다.
기분이 좋아.
겐지 다운. 아, 근데 밀렸.
아, 나 리스폰 꼬였다, 이거.
빠지세요. 저 힐 드릴게요.
가겠다.
치유의 물결, 가동.
아, 겐지님 살렸는데. 솔저.
뒤에서 막, 우리 너무 앞에서 막은데, 우리 아까부터.
공격받고 있어요.
2층에 솔저. 솔저 P50 nice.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방벽 없어요, 저 지금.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력 증폭.
겐지 뒤. 겐지 어딨어?
제가 왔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겐지 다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저건 힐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나 죽겠다.
아예 죽었다.
아, 왜 이렇게 많니? 아.
이거 줄줄이 소시지만 잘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죽어도 화물에서 죽어요. 화물에서
공 쓸게, 그냥. 좀 버텨봐요.
죽어도 네,
아.
아이고.
모여서 죽어요.
겐지 피해, 겐지 피해.
살려드릴게요. 괜찮아요.
우선 메르시 공 써.
같이 죽어요. 같이 죽어요.
화물이 다 죽었어요.
나이스.
죽지 않아요. 저 불붙었어요.
루시궁이랑 겐지궁 없고 자리야궁 없어요.
어디가
윈스턴도 궁 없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피 채우지 마세요, 로도그님. 힐 드리게.
디바 알맹이, 디바 알.
누가
아, 자리야, 왜 다리 있어? 자리야, 다리. 떨어졌다.
아이고, 이러면 뭐.
자리야 다운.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에이. 만원이 궁 몇 퍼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이러면 한 타임 버틸려나?
아, 저거 필인데, 겐지.
디바 2층, 겐지. 아,
저 공 있으니까 죽어도 모여서 아시겠죠?
어디가
디바. 저, 겐지, 겐지, 겐지 전후로요. 겐지 짤, 겐지 짤.
비트, 비트.
디바 개피.
적을 제압할 중.
오셨어요. 누가
어이, 엄마요.
막, 뭐야, 어디가? 오케이, 윈스턴 다운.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소주 너무 아프다.
다시 왔네. 자리야궁, 자리야궁. 아, 궁에.
아!
공격받고 있어요.
마노님 궁 좀.
영웅은 죽지 않아.
오케이, 부활됐고.
남은 시간 60초.
너프, 너프, 이거 방금.
너프, 화물, 화물.
나이스. 터였고.
화물.
죽겠, 자. 디바 알맹이 그냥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말끔히
아유, 쏘리.
잡았네?
치료해드릴게요.
나도 모르게 에임이.
알맹이 놔두지. 놔두면.
와우.
저 궁 있어요?
소주 왜 저래?
네. 궁 두 개 없어요, 지금. 솔저 궁 조심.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뭐야, 뭐야. 깜짝 놀래라.
스.
윈스턴 다운.
치료 중이에요.
11초.
저 자리에 공 있을 거예요, 조심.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가서, 겐지 잡을. 겐지, 겐지.
화물이 겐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겐지 다운.
수고요.
추가 시간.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승리.
고환의 수류탄!
비벼!
최고의 플레이.
마노님 메르시 잘하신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칭찬카드 두 번 드립니다. 응, 없어.
탁월합니다.
없네.
생유! 여러분, 추천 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 생유!
다니.